와, 진짜 좋은데.
아까 여기 언덕에 사람 제발 부탁이야.
아, 와, 속이 진짜 좋다.
<laughs> 제발 보지 말아줘.
어, 이거 두두지 일 위 오자.
예. 저 때문에 화났나요? 어. 아. 닥쳐라 이수피.
하이요.
별비 언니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피랑 같은 팀이라니.
내가 열심히 해볼게. 근데 우리 멤버 좋아. 우리 멤버 다 배그 많이 한 사람들 멤버야.
아, 또 걸스 세 명 또 버스 태워야겠네. 내가 갈게.
우리 시작이 멤버가 시작이 좋다?
해줄게.
왜 매판 꼴찌하면 어떻게 돼?
매 라운드당 꼴찌 한 명 사다리 타서 이십사 시간 한다던데?
<gasps>
얘들 모든 게임에서 그 지는 거는 머리 머리 문제갖고 수피 탓하면 돼.
근데 <laughs> 내가 꼴찌하면 내
오케이. 우린 수피 믿어.
아,
탓이긴 해.
설마.
꼴등을 했을 때는 수피보다는 별비 탓이 크니까 이십사 시간 별비가 아닌 거야.
그것도 맞긴 해.
우리 집은 외곽이라 안 닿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쏴야 돼.
어.
하나 기절. 핑이거든?
나이스.
확킬 나겠다. 확킬 냈어. 어, 내
이수피 그걸 어떻게 눕혔어?
이게 나야.
그러니까 미쳤다.
그게 나야!
이른다.
이게 나야.
미친.
일반.
핑이 핑이 싸웠다. 핑이.
어, 세웠다. 우리한테 붙을 것 같은데, 이거?
어, 연막 안
응, 우리 작업 들어올 것 같긴 해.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들어올 거야. 그냥 안에 있어.
안 붙고 있어.
응,
그리고 만약에 쟤네가 블루 존 가면 바깥에 연막 치고 잘 버텨. 오빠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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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에 킬 먹어봐.
응,
탱탱이 오빠.
일 번. 어.
위에를 쏴야 돼, 위에. 누워있다. 평화 필인데, 그지?
한 번 기절. 어.
걔 기절인데 핑.
나이스.
확인해자. 확인해, 확인해.
일, 일 번 핑 찍어봐.
어, 연막 던지면서 붙는다.
일 번 확인해.
우리한테 붙어.
응. 저기 일단 잠깐만.
어, 우리한테 온다. 나갈까?
기다려봐.
아, 뺏겼어, 뺏겼어. 삼 번 봐주자.
아, 삼.
내가 봐줄게, 같이. 나가, 바깥에 연막 쳐, 바깥에 연막 쳐. 바깥에 연막 치고 폭탄해.
응, 연막 칠게.
같이 있지 마, 둘이. 적
어.
응.
위치 안 찾아도 되니까 점프 점프 하지 마. 탱탱 오빠 이거 디엠알 써줘야 돼.
어.
보인다, 막 보인다.
얼마나 뒤에서 빠져. 능선 조심해.
하나 기절이야. 탱탱 오빠 타봐.
폭 가는 거 조심. 아, 나 블루 떴어. 나 가겠는데?
내 호수에 내려줄게.
여기 차 뒤에.
응.
아,
어쩔 수 없어. 못 막으면 거기가 어쩔 수 없는 거야. 일단 들어와.
여기가 나는 상윤팀.
진짜 누워 다니네.
아, 이거 진짜 무조건, 아, 씨발, 스르르 꼈으면 몇 킬.
지렁이네.
이게 스르르 꼈으면 몇 킬이냐고!
어. 저 나 뛰었어. 빨리 들어와 지나.
여기 천천히 하자. 우리한테 온다 이거. 나이스.
사람이자.
아 이걸 뺏겨 진짜. 와봐 와봐. 타봐 타봐. 어쩔 수 없다 이거.
사람.
오른쪽 일 층 집 들어가자.
어.
있으면 죽여. 연막 치면서 앞에 가자. 삼 번 집 앞에.
나 앞에 있어. 나 앞에 붙는다.
응? 얘는 죽었다.
어, 이걸 봤어? 아, 사람 있나?
어, 깐다. 좀 못 살려.
어, 이게. 아,
제발 보지 마라. 아 이걸 보네. 아 미친. 지붕 탈라 했는데.
와, 아까워.
어, 까비.
까비.
아, 근데 지금 탔으면 제일 좋았을 것 같은데.
근데 킬 없어서 우리 힘들었어. 맞아, 지붕 탔으면 우리 좋았는데.
맞긴 해.
와 근데 진짜 스크스 아니었으면 킬 개 많이 먹는 건데. 아 이제 오 탄이라도 들어야겠다.
아, 쉬운 거야.
와우. 아, 진짜 지렁이들 많던데.
와 나 구백 딜인데. 으악!
구백 딜인데 일 킬?
미안해.
말 안 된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기가 배그를 좀 한다 거수.
저요.
아, 하긴. 자기 샷건 쓸
조용.
프로 출신입니다.
수, 쓸 줄 아는 사람 샷건.
저요.
안돼, 타요 오빠는 에이알 써야 돼. 우리 팀 에이스야 타요 오빠가.
오케이. 어.
우리 이번 판은 꼴찌 안 하게 빌자.
수피야, 나
미라마지? 근데 나 미라마. 미라마 괜찮아. 미라마 괜찮아. 우리 우리 탄은 백오십 발 이하로 연막 많이? 알았지?
연막 많이. 예, 알겠습니다.
이거 판처 판처 파우스트 써도 되나요?
오, 아니? 그거 비매야.
아, 그래?
어, 그거 진짜 비매야. 아, 그거 뜨게 돼 있구나. 설정 오류인 것 같아.
응?
운전을 내가 모두에게 운전할 기회를 줄게. 운전 실수하면 걸어와.
예.
준비됐나요?
네, 선생님.
갑시다. 절 따라오세요. 전 일 번입니다.
음.
아니, 저
죄송합니다. 안 눌렀는데도 미끌려서.
잘 오고 있나요?
네.
예, 바로 뒤에 붙어 하고 있습니다.
어, 우수 학생이네, 두두지.
저 우수 학생이라고 말하는 학생이 제 그 동선 방해해가지고 조금 늦었어요.
면허가 있으시니까. 아이고, 같은 학생을 견제하면 안 돼요.
같은 학우 아닙니다. 저 친구가 저 먼저
일 번에 들어갑시다, 저희.
네.
네.
일 번 위에 차 있으니까 차 안 터지게 조심하시고요.
어, 돌산에 사람 있는 거.
일 번 위에 차 있으니까 차 안 터지게 조심하시고요.
어, 돌산에 사람 있는 거. 아, 잠시만,
아, 죄송,
돌산 쪽
두두씨.
죄송합니다.
아,
조심하세요.
그, 핑 보다가, 음.
돌산에 사람이 있습니다.
아, 저, 저, 저 차 터져요.
돌산!
아.
돌산! 저기 위에 사람이 있...
어, 확킬이에요?
선생님! 아, 씨! 뭐해?
아이고, 저희 팀의 소중한 사람을 잃었어요.
아, 뭐하는 짓이야?
저희 팀 진짜 힘들어졌어요, 근데. 하, 저희 팀 진짜 고수가 죽어가지고 이십 퍼센트의 전력이 손실되셨습니다, 지금.
아, 씨발, 아, 저... 선생님, 모래폭풍 몰려옵니다.
어, 너무 좋다, 서클.
두창류는 안
아까
와, 서클
나누고.
여기 언덕에 사람이 있었는데?
진짜 좋은데, 아. 어, 이거 두두지 일 위 오자.
예.
없어. 클리어.
앞에 지르는 얘들을.
어, 하긴. 어, 쟤 기절돼 있잖아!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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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요 경박인가 보다. 한 명 남았어요, 십 번.
아, 근데 진짜 너무 멀어.
저 너무 멀어서 안 맞습니다. 오토바이 타다 기다려가지고.
한 명 남았는데? 십 번?
먹었다.
나이스!
또 이샘이야?
차!
나이스!
맞네, 맞네!
이거 박는 것만 잘 막아보자.
혹시 분대장님
두지한테 박는다.
폭발해도 됩니까, 저도?
어, 총 쏴, 총 쏴.
반갑습니다. 두두씨, 두두씨 집 반갑습니다.
잡았습니다.
확킬 쳐!
잡았습니다.
확킬 쳐! 막 쳐도 돼.
이!
나이스! 오빠 여기 핑에 박는다. 일 번. 일 번에 박았다. 오빠 일 번. 막 열심히 관찰하면 뭐 이렇게 보여. 알겠지?
네. 차량.
난 멀리 멀리 기절.
나이스, 일 번.
연막 두 발, 세 발입니다.
십오 방향 차 한 대 갑니다.
바닥 드릴게요. 배달 갑니다.
우리 앞에 세우는 애들 죽이자.
바로 뒤에 연막.
차 바로 앞에 사람 붙었습니다.
어, 잠깐만 괜찮아?
연막.
어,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같이 봐봐.
아, 아, 차. 맞아줘.
아!
오, 까비, 까비.
연막 돌리고 싶.
어머. 아, 아쉽다. 아우.
와, 까비.
와,
아, 까비.
까비! 이것은 까비!
음.
서클은 좋았는데 우리가 처음에 죽고 시작해서 꼴찌 아니야.
까비. 잘했는데.
한 시간에 꼴찌 아니야.
한 명만 더 있었다면.
그건 인정.
네. 페탑 뛰었다 일단.
금기의 기술 썼다고? 핵 쓴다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빠 이상한 거 쓰면 안 된다.
어, 이거 써도 된다는데?
어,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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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내가 봐볼게.
아, 근데 보면. 아, 근데 수피야, 제발 보지 말아줘.
와, 서클
아까 여기
안 나누고.
진짜 좋은데, 아.
언덕에 사람 제발 부탁이야.
아, 이렇게 쏘지.
와, 서클 진짜 좋다.
응.
<laughs> 제발 보지 말아줘.
어, 이거 두두지 일 위 오자.
여기 여기 나 있는 집에서.
아니 반칙을 쓰면 어떡해.
민아?
제발 부끄러워.
아래는 신경 안 써도 돼.
얘네가
와. 타요 오빠 이제 핵 쓰면 안 돼. 다른 팀 갔으니까.
알았어.
우리 팀은 우리 팀은 봐줄게.
이제 조심할게. 앞으로 조심할게.
어, 팀 좋다 오빠네.
안 밀어본다.
오빠네 팀 개 좋아.
그래?
타요 오빠 팀 타요 오빠 빼고 다 잘하는 사람이야 타요 오빠.
나도 잘해.
<laughs> 그래 몰랐어.
핵 쓸 거야 이번 판.
아 쓰지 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너 찾아낸다 내가.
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사격 중입니다.
아니.
타요 오빠 또 죽었네. 못 샀어?
안녕.
야 연보라.
어, 이수피.
야 너 너 좀 하더라.
내가 아까 너 죽였어.
너 안 되겠다. 너 양 꼴찌 해라.
안녕하세요. 안 돼, 안 돼.
우리 꼴찌팀이야.
안 돼, 우리 꼴찌팀 아니야.
연보라 나 도발해서 나 꼴찌 할래.
아니야. 네, 한번 해볼게.
야 두두지 팀 킬하지 마.
아, 당연하죠.
<laughs>
에이.
아니 두두지가 집에 박아놓으니까 또 킬은 하대.
수류탄 압수해, 그럼. 음.
근데 팀 킬을 팀 킬도 해.
킬했었습니다.
<laughs> 팀킬을 총으로 해?
팀도 킬하고 적도 킬해. 겹쳤나? 한 명 보이는데?
한 명.
어, 온다.
너 안 빼? 너 안 빼? 뒤질래? 뒤질래? 뒤질래?
뒤질래?
뒤질래? 나
어,
우리
뒤질래 말래?
뒤질게요.
이수피 있는데 안 빼네.
이걸 안 빼.
뒤질래 진짜? 맞짱 깔까?
두 명.
얘 제일 아래 있는 애 무시하고 얘네 빼거든? 얘네? 쫄아가지고.
이.
아, 하긴.
봤지? 봤지?
어, 뺀다.
이게 우리야!
이거지.
이게 우리야!
이야.
그래, 이게 이수피야.
개질라고.
오빠 꼴길 잘했다.
벌써 우린 처리했어. 병아리 소리 내지 말고 씩씩하게 대답해!
예!
씩씩한 병아리네. 알았어. 한 팀만 끝난 것 같은데 앞에?
어, 있다, 있다, 와 있다. 앞에 보여.
야 확인 확인.
또 가?
하나 둘 셋.
붙을까요?
어 씨. 얘들아 붙어 붙어 붙어.
이.
무딩이. 어떻다.
붙어 붙어.
나이스.
일 티어 죽었어 일 티어 죽었어. 가자.
아니야, 일 티어 아니야. 따연 언니 나랑 같은 티어야.
아 그래? 짜연 일 티어 아니야? 오케이. 보라가 포탑해.
응?
이제 폭 던지지 말자.
응?
저희 걸어갈게요.
어? 아 와봐. 라스트거든. 라스트 차에 있다. 와볼래?
일 티어 남은 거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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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다 와봐 그냥. 화염병.
돌인가?
어 돌이야. 아니 그 차야 차 차.
아, 속 던질게.
죽여 죽여 얘들아. 차 차 차.
오. 수피야 다 죽여 그냥. 수피야 그냥 다 죽여. 수피야 그냥 다 죽여.
와.
아니겠지?
수피팀이네.
우리 꼴등인 것 같은데?
끝이지?
잡았어.
나이스.
지르자 그냥. 더 와봐.
응?
여기에도 사람 있다. 야 이거 닦자. 얘 닦자. 바로 앞에 사람 있어. 있어 있어. 아! 와, 잘 쐈다 세리야.
어, 너무 잘 쏘는데?
아이고.
와, 목 아파 그냥.
아 미안. 근데 다른 팀인데. 더 오른쪽으로 가보자. 너 앞에서 사람이 쏘고 있어. 더 오른쪽, 완전 오른쪽, 완전 오른쪽. 완전 오른쪽. <laughs> 거기에 숨어야 돼. 차, 엄폐. 연막. 폭탄 조심해. 기넘신. 야, 쟤 째껴. 저 새끼 그냥 죽여. 여기 아웃서클인데 오면 죽여버려 그냥. 잘했어? 아, 저기 밀었으면은 좋았는데 세리아가 너무 잘 쐈어.
까비.
아, 우리 다 닦고 갈 만한 그 무력이 있었는데.
아, 괜찮니.
아쉽다. 아, 아쉽다. 아, 진짜?
잘했구.
내가 상윤이 오빠 광탈시켜서 꼴찌 탈출시켜줬다잉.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존나 응원했다.
상윤이? 상윤이?
티어가 다 걸리긴 하던데.
과연?
어? 얘들아, 우리가 만든, 우리가 만든 꼴찌야.
아, 맞네?
우리가, 우리가 저기 맞짱 가서 이겼잖아.
맞네.
우리가 이거 다 닦아가지고.
맞아.
그래, 재밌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자기야, 나 방송 껐어.